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힐링가구 판도라 아일랜드 식탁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모던한 디자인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편안한 높이가 장점입니다. 배송은 다소 불편했지만 최종적으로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4위입니다. 삼익가구의 우디 홈바 아일랜드 식탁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배송도 빨랐고 디테일하게 신경 써서 설치해주셔서 좋았어요. 기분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3위입니다. 작고 심플한 E0 등급 베이직 아일랜드 식탁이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튼튼한 재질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2위입니다. 플로리 홈바 테이블은 공간 활용과 가성비가 뛰어나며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설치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으로 집안 분위기도 개선됩니다. 1위입니다. 유니크 가구 800 솔로 미니 홈바는 깔끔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주방 사용에 최적입니다. 쉽게 조립할 수 있으며 안정적인 구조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할인 정보는 링크에서 확인하세요.